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좋은 조건으로 좋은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늘 준비하던 S클래스 차량은 맞지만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long body, 그 중에서도 최고 trim인 S560 4matic 모델 준비를 했고요. 정식 모델명 벤츠의 W222 마지막 연식인 20년식의 S클래스 560 long body 4matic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8기통의 twin turbo 4000cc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요 옵션 또한 아시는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으면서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long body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리스 조건으로 60개월 기준 월납입 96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60개월 만기 시에 잔존가치 금액은 2230만 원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는 127만 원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60개월 만기 시에 반납과 인수, 재리스 선택 가능하시면서 중도의 승계까지도 원활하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무보증, 무선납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상세 스펙은 마지막 연식인 2020년식이고요. 5월 등록에 72,000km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뒤쪽으로 판금과 교환 하나 있지만 성능 주행상 문제가 되는 사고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 또한 반자율주행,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좌석 통풍 시트 등 뒷자리는 또한 long body 모델인 만큼 옵션 또한 short body에 비해 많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세줄 라이트가 적용된 multi-beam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 않으면서 가운데 그릴 쪽으로도 이 고급스러운 방패 모양의 크롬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카메라는 이 안쪽으로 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하단으로는 560만의 멋스러우면서 고급진 범퍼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신형 개조한 차량 아니고요. 18년식 이후부터 바뀌는 정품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본네트 쪽으로도 아름다운 굴곡이 돋보여주고 있고요. 돌방이나 기스 보여지지 않으면서 프론트 휠 쪽으로도 20년식 S560 정품이 적용되어 있고요. 신품 타이어, 컨티넨탈 타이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신품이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리피터부터 사이드 카메라, 후측방 경보 기능, 도어 캐치 쪽으로 컴퓨터 액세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썬팅지는 고가의 썬팅지인 금속성 반사 틴팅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장 길이 5.2m 넘는 길이로서 이 휠베이스도 긴 만큼 실내의 공간성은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난 공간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또한 도어에는 스포트 클로징 도어 적용되어 있고요. 글라스 또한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의 완벽한 소음 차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정품 테일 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보시는 것처럼 S클래스만의 중후한 뒷모습이 돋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으로도 크롬 디퓨저, 워터 스팟 보이지 않으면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륜 모델 아니고요. 4matic 모델로서 사계절 내내 안전한 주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한 2열 좌석의 공간성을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long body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진 않지만 골백 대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깊숙하게 또 한번 마련되어 있습니다. 썬팅지는 솔라가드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20년식 S560 보셨습니다. 바로 실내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multicolor ambient light도 적용되어 있지만 A pillar 쪽 비춰드리면은 자, 이렇게 부메스터 전동 tweeter까지 따로 시공을 해놓으셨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는 부메스터 오디오부터 열선 통풍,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와 앞좌석은 마사지 시트부터 이렇게 양쪽 허리를 잡아주는 다이나믹 시트까지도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바로 계기판 넘어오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디스플레이 와이드 콕핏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니터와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72,300km 주행한 차량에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 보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차선 유지 지원 기능, 차선 이탈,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후석 선커튼 버튼이고요. 그 밑으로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부메스터 오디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사운드 즐길 수가 있겠고요. 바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올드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우드 그레인 적용되어 있는데 그립감 좋고요. 핸들 열선 양쪽에 들어오면서 터치패드부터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즈프리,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레인 센서부터 핸들 열선과 전동 핸들 부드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 넘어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경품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으면서 순정 내비게이션과 연결해 들어오시면은 18년식 이후 모델부터 적용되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순정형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차량에 들어오셔서 시트 들어오시면은 자, 마사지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조장치 들어오시면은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어시스트 기능들까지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조우 셔틀 돌리게 되면은 여러가지 감각비 또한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맨 위쪽으로는 자동 주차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모니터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에어 벤트 그 사이로 560에 들어가는 IWC 클래식한 워치부터 그 밑으로 풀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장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재떨이함과 시거잭 포트, 차량키도 전부 다 구비 중에 있으면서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있고요. 에어서스 있기 때문에 승차감 너무나도 좋으면서 2열 좌석 헤드레스트 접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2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long body의 꽃은 2열 좌석이죠. short body랑 비교 불가인 엄청난 공간성을 보여주면서 후석 모니터 또한 순정형으로 적용이 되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선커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가 차단되는 프라이빗한 느낌 챙겨갈 수 있습니다. 2열 좌석 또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메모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2열 좌석 독립공조 시스템부터 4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컵 홀더 2개부터 휴대폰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무선 충전까지도 지원 가능한 차량에 수납 공간 또 한 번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깊숙한 수납 공간 또 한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long body 차량만 들어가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목 뒤쪽에 ambient light가 나오는 건 long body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S560 보셨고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마지막 연식인 W222의 20년식 S560 4matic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단점이라고 하면 연비 빼고는 큰 단점이 없는 차량이고요. 옵션 또한 모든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또한 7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에 오늘 준비한 차량 월납 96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